자, 이십칠 번 이어서 봅시다. 표는 원자 A, B, C, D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어, A부터 볼게요. 자, 어차피 일 에스 오비탈은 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이 에스 오비탈, 이 피 오비탈에 총 여섯 개, 그쵸? 이 주기에 두 번째 전자 껍질에 총 전자가 여섯 개 있다. 원자가 전자 여섯 개죠. 그러면은 몇 족? 십육 족이고, 이 주기까지 있으니까 이 주기 십육 족 원소 A는 뭐가 되겠어요? 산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B를 보면은 어, B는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까지 가득 차 있고 삼 주기에 S 오비탈 하나 차 있죠. 몇 족 원소? 일 족 원소다. 삼 주기 일 족 원소니까 얘는 뭐? 어, 나트륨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C는 마찬가지로 이 주기까지 가득 차 있고, 어, 삼 주기 S 오비탈에 두 개 있다. 삼 주기에 원자가, 원자가 전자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럼 삼 주기 이 족 원소 뭐가 돼요? 마그네슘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D. D는 어, 이 주기, 이 주기까지 가득 차 있고 삼 주기에 원자가 전자가 몇 개? 두 개, 다섯 개니까 총 일곱 개가 되더라. 삼 주기 원자가 전자 일곱 개면은 어떻게 되나요? 삼 주기 십칠 족 원소죠? 뭐예요? 어, 염소 되겠네. 자, A, B, C, D 이렇게 다 채워 놓을 수가 있고, 이 상태에서 보기 한번 봅시다. 기역 C, A 하면은 엠지하고 O죠? 어, 엠지오는 B, B가 나트륨이죠. 나트륨보다 전기 전도성이 크다 했어요. 지금 상태가 둘 다 고체야. 나트륨은 금속이고 엠지오는 이온결합 화합물이죠. 이온결합 화합물은 고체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이 없다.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만 전기 전도성이 존재하고, 금속은 당연히 고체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 있죠. 기역 틀렸네요. 다음 니은, 양이온의 반지름은 비디가, 비디면 뭡니까? 엔에이씨엘, 엔에이씨엘이 씨에이, 엠지오죠. 엠지오보다 크다 했어요. 그럼 여기서 각각의 양이온이 뭐가 됐네? 하나는 Na 플러스고 하나는 엠지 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어때요? 둘 다 삼 주기 금속 원소로, 삼 주기 금속 원소니까 양이온이 되면서 어떤 거? 네온의 전자 배치를 하고 있겠죠. 같은 전자 배치를 할 땐 원자 번호가 클수록 이온 반지름이 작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엠지가 원자 번호가 더 크니까 엠지 이 플러스의 원자 번호가 더 작겠고 Na 플러스의 이온 반지름이 더 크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어, 양이온의 반지름은 비디의 양이온, 엔에이가 더 크다. 니은 맞는 얘기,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디귿, 에이디투는 이온결합 화합물이다. A가 아까 산소였고 D는 씨엘이죠. 그럼 뭐 오씨엘투가 된대. 비금속, 비금속이네. 비금속, 비금속끼리 결합하면 이온결합 화합물이 아니라 뭐가? 공유결합 화합물이 된다 얘기했어요. 디귿 틀렸네요. 그럼 맞는 거? 네, 니은밖에 없죠. 십칠 번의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십팔 번 볼게요. 그림 가는 고체 염화나트륨을 가열하여, 가열하여 녹인 것을, 그리고 나는 고체 염화나트륨을 증류수에 녹인 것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가는 액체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나는 수용액 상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뭐 같은 녹인다는 말이지만 얘는 이제 melting이 되는 거죠. 그죠? 얘는 솔루션이 되겠죠. Melting 뭐 melting은 녹는다는 표현인 거 아실 테고, 솔루션이 뭐 풀이라는 말도 있지만, 용해, 용해, 용해가 맞나요? 네, 용해가 맞죠. 네, 용해라는 뜻도 있다는 거, 수용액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상태에서 보기 보시면 기역, 가와 나는 염화이온이 존재한다. 그쵸? 고체 상태를 열을 가해서 녹여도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존재를 하고, 물에 녹여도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이온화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어요. 따라서 기역 맞죠? 다음 니은, 가를 전기분해하면, 그쵸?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녹여있는 액체 상태의 엔에이씨엘을 전기분해하면 마이너스 극에서 금속이 생성된다. 어, 뭐 이건 얘기는 배우진 않았어. 우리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극이니까 플러스 전하를 띠는 물질이 마이너스 극으로 끌려가겠죠? 그럼 이 두 개 이온 중에서 뭐가? Na 플러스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극에 가서 뭐가 돼요? Na 플러스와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를 공급받아서 그냥 Na 금속 상태로 석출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거고, 그럼 반대로 플러스 극에서 뭐가 되겠어? Cl 마이너스가 뭐가 돼요? 두 개 Cl 마이너스가 가서 네, 씨엘 투 중성 상태로 Cl 두 개가 만나서 염소 기체가 생성이 되고 두 개의 전자가 빠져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어디로 가겠어? 다시 마이너스 극으로 가서 이 전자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겠죠. 자, 그래서 플러스 극에선 염소 기체가 발생하고 마이너스 극에선 나트륨 금속이 생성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니은, 니은 맞습니다. 다음 디귿, 어, 가와 나로, 가나로 되는 과정에는 어, 엔에이씨엘을 구성하는 입자, 상, 입자 사이에서 전자가 이동한다 했어요. 어, 이건 디귿 같은 경우는 말이 조금 애매한데, 자, 고체 상태 엔에이씨엘은 뭐예요? Na 플러스라는 플러스 이온과 Cl 마이너스라는 어, 마이너스 음이온이 서로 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하고 있는 상태지, 얘네 둘이 지금 서로 전자를 주고받는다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죠. 따라서 뭐 입자 사이에서 전자가 이동한다 이런 얘기는 좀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아요. 예, 따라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십팔 번에 기역 니은 맞죠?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어, 다음 십구 번 표는 원소 A, B, C, D로 구성된 안정한 화합물 가나, 다, 라에 대한 자료이다. A, B, C, D는 각각 산소, 플로린, 나트륨, 마그네슘 중 하나이다 했어요. 어, 우리 표를 보시면은 일단 가부터 봅시다. 음, 어, 가는 지금 화학식의 구성 원자수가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수비가 A, B가 일 대일로 구성되어 있는 거 봐서 어, A 하나에 B 하나가 결합한 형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나를 보니까 나는 구성 원자수가 세 개고 A가 C보다 적은 걸로 봐서는 C 두 개에 A 하나가 결합했다 얘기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다를 봤을 때 C 두 개에 B 하나가 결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라를 보니까 D 두 개에 A 하나가 결합돼 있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네. 그죠?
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개의 원소씩 만나서 안정한 이온 결합 화합물로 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각각이 이온화됐을 때 어떻게 돼요? 산소는 이온화되면 E 마이너스가 되고, 플로린은 이온화되면 F 마이너스, 나트륨이 이온화되면 A 플러스, 엔에이 플러스, 마그네슘 이온화되면 엠지 이 플러스가 되잖아. 그러면은 이 중에서 어, 우리 A하고 B 같은 경우는 지금 C 두 개, A 하나 달라붙을 수 있고, 여기도 C 두 개, B 하나씩 달라붙는 걸로 봐서는 뭐다? 둘 다 플러스 이가 또는 마이너스 이가를 띠는 그런 이온이 돼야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어, 가 물질은 뭐가 되겠다? A하고 B가 결, 결합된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가 결합된 엠지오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 후에 이번엔 음, 조금 복잡한 얘기가 되는데 나하고 라를 한번 볼게요. 어, 나하고 라를 보시면 일단 숫자가 적은 이온수는 A가, 그쵸? A가 하나씩밖에 없는데 요게 C 두 개 또는 D 두 개가 달라붙어. C, 그럼 C, D는 뭐가 되겠어? 엔에이나 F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지금 A라는 물질에는 양이온이 달라붙을 수도 있고 플로린이라는 음이온이 달라붙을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따라서 우리 쉽게 생각하면은 금속은 금속 원소는 무조건 양이온이 돼야 되지만 비금속 원소는 대부분 음이온이 되지만 때로는 양이온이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따라서 어, A는 지금 양이온도 달라붙고 음이온도 달라붙는 걸 봐서는 A라는 이온은 양이온이 될 때도 있고 음이온이 될 때도 있다. 즉 비금속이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A는 지금 엠지오 중에 하나의 원소니까 엠지, 마그네슘이 될 수도 있고 산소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중에 비금속이 돼야 되니까 뭐가 돼야겠다? A는 산소가 돼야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엠지는 마찬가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냥 어, B가 돼야 되겠고, 그죠? 마그네슘은. 이 상태에서 다시 다를 보면 우리 이제 B가 마그네슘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C는 무조건 뭐가 돼야겠다? 음이온이 돼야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C가 음이온이면 뭐가 돼야 돼? 플로린이죠. 플로린. 따라서 플로린이 C가 돼야겠고 나머지 하나 D가 나트륨이다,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네요. 그럼 가나 다라 물질은 각각 뭐가 되겠어? 가는 엠지오, 나는 A, 산소에다가 C, 플로린 달라붙은 거니까 오에프 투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는 어, B 하나에 C 두 개가 달라붙은 거니까 엠지에프 투가 되겠고요. 라는 A에다가 D 두 개가 달라붙은 거니까 D는 나트륨이죠. 그럼 엔에이 투 오 이렇게 물질들을 써놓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보기 볼게요. 기역. B는 산소이다. B는 마그네슘 이렇게 써놨죠. 기역 틀렸습니다. 니은, 나에서 A의 산화수, A는 산소죠. 산소의 산화수는 플러스 이가이다. 마이너스 이가로 나왔죠. 그 다음 디귿, C와 D는 일 대 일의 원자수 비로 안정한 화합물을 형성한다 했어요.
어, 그거 하기 전에, 아, 니은 잘못 얘기했죠, 그죠? 어, 산소라도 제가 방금, 예, 음이온 또는 양이온이 될 수도 있다 그랬는데 지금 바로 X를 쳐버렸는데 나는 지금 오에프 투잖아. 오에프 투면은, 어, 플로린은 음이온이 됐을 테니까 산소는 양이온이 되는 거 맞죠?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니은 사, 살짝 잠깐 헷갈렸는데요. 한 입으로 두 말을 뻔했죠. 예. 비금속이 보통 음, 음이온이 되는 경우는 맞지만 지금 오에프 투 같은 경우는 어때요? 플로린이 산소보다 전기음성도가 세잖아. 따라서 전자를 당기는 힘이 세기 때문에 산소에 있는 전자를 뺏어오는 거야. 따라서 산소가 플러스 이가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고 플로린이 마이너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는 거다. 니은 맞습니다. 다음 디귿. 아까 얘기했던 대로 C와 D는 일 대일의 원자 수비로 안정한 화합물을 형성한다. C가 플로린이고 D가 나트륨이죠. 네, 둘 다 플러스 일가 마이너스 일가니까 엔에이에프에서 일 대일의 원자 수비로 안정한 화합물 형성하는 거 맞네요. 그러면은 니은 디귿 맞죠? 십구 번의 정답 네, 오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 번 또 볼게요. 어, 그림은 원자 A, B, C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어, A부터 보시면은 원자니까 일단 중성이겠죠? 중성인데 플러스, 지금 양성자의 전하량이 플러스 구잖아. 그러면 원자번호 구 번을 의미하겠네. 원자번호 구 번 뭐예요? A는 플로린, B는 원자번호 십이 번이니까 마그네슘, C는 원자번호 십칠 번이니까 염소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죠? 어, 이때 보기를 보시면 기역, B와 C로 이루어진 화합물의 화학식은 비씨 투이다. B는 이온화되면 엠지 이 플러스가 되고 염소는 이온화되면 씨엘 마이너스가 되니까 일 대 이로 결합해야겠죠? 비씨 투, 예, 맞는 얘기 되겠네요. 자, 다음 니은 원자가 전자의 유효 핵 전하는 B가 C보다 크다 했어요. 어, 일단 엠지하고 씨엘은 둘 다 같은 삼 주기 원소죠. 같은 주기 원소에서는 뭐라 그랬어? 원자 번호가 클수록, 족이 증가할수록 원자 핵의 전하량이 커져서 유효 핵 전하가 커진다 라고 얘기했죠. 따라서 씨엘이 마그네슘보다 원자 번호가 크니까 유효 핵 전하도 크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니은 틀렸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이온 반지름은 A 마이너스, F 마이너스죠. F 마이너스가 B 이 플러스, 엠지 이 플러스보다 크다 얘기했어요. F 마이너스하고 엠지 이 플러스 모두 이온화되면 뭐가 돼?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가진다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럼 네온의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질 때 이온 반지름이 작으려면 뭐가 커야 돼? 원자 핵 전하량이 커야 된다 얘기했죠. 원자 핵 전하량 뭐가 더 커? 지금 B가 딱 봐도 십이 플러스고 A는 구 플러스니까 더 크죠? 따라서 B의 원자 반지름이, 아, 원자 반지름입니다. 이온 반지름이 더 작아야겠다. 디귿 틀렸죠? 자, 이십 번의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자, 가끔 이렇게 원자 반지름, 이온 반지름을 이 머릿속으로는 원자라고 생각을 안, 안 하는데 가끔 원자 반지름이라고 얘기할 때고, 가끔 이제 또 반대로 제가 이온 반지름이라고 얘기, 아, 원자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걸 이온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단어가 비슷하잖아. 그리고 의미상으로도 비슷하잖아요. 이 반지름이라는 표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머릿속에서는 이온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입으로는 원자 반지름이라고 나와버리는 거야. 간혹 이런 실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처음부터 계속 주의 깊게 들으시면은 어, 문맥상으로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딱 문맥상으로도 어, 지금 이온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원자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하네. 어, 그러면은 제, 이제 제가 그 당, 바로 그 자리에서 필터링을 해서 고쳐드릴 수 있는 고쳐드리는데 무의식적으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필터링을 하셔서 아, 일단 계속 쭉 이온 반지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원자 반지름이 나왔다. 이러면은 말을 잘못한 거겠죠, 제가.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고쳐서, 알아서 고쳐서 듣길 바랍니다. 이게 사실 설명을 해주는 입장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긴 하는데 워낙에 말실수가 잦아서 저도 예, 미리 양해를, 미리는 아니죠. 뭐 앞에서 실수를 여러 번 했을, 했을 수도 있는데 예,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예, 가능한 한 그 실수를 줄이는 쪽으로 노력을 해볼 테니까 뭐 여러분들도 조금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예, 좋겠어요.